우기테레비 구독, 좋아요.
뺐어, 뺐어.
수달이랑 은지.
<laughs>
아, 일단 김카페 먼저 가서 하자.
내가 수지 언니랑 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그때 나 없었잖아.
한 명만 말하면 안 되나, 진짜.
아니, 나 그거 해라.
내 눈 또 이렇게 되겠다.
오랜만에 써라, 오빠.
아, 오랜만에 써야겠다.
그래, 그거 안 쓴 지 좀 됐네.
우리 오늘 4명 이야기 터지는 거 아이가?
아, 근데 한 명씩 손 들고 얘기하자, 그 대신.
아, 나 저요. 제가 말할게요.
<laughs> 저요, 저요, 저요.
먼저 웃는 사람 얘기하기.
저요, 저요, 저요.
먼저 손 들어야 돼.
김카페 어디 있노?
저거 트리 찍어라, 트리, 트리.
야, 전화해 봐봐.
서울이 어디야?
카페 어딘데? 우리 트리 쪽인데.
예?
여기 다 찍힘.
아, 자, 지금 우리가 수다 요 온나?
여기 다 찍힘. 잘 어울린다.
야, 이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울리나? 어울리나, 이거.
수아 여기도 봐줘.
안녕하세요. 빠바, 빠바바.
지금 추워가지고 한 명은 지금 먼저 거기 어디고 이름 뭐고 거기 가게.
밀회관, 밀회관.
야, 너희 여기 오는 게 좀 약간 신기하다.
옛날에 한 번 왔었는데. 어반 브릭스.
수달아.
왜?
자, 여기는 어반.
브릭스.
오, 좋다.
<laughs> 이제.
그렇지. 아니, 수달이가 내 유튜브에 많은 도움을 줬어.
브릭스. 내가 수정 언니 대신했다, 빈자리.
여러 가야 되나? 우와.
여기 밀회관 아니잖아.
여기 아니야.
아, 이거.
여기 아닌데요.
아, 귀여운 줄 알고 졸라 좋아했는데.
저기다. 맨 끝에.
어때? 아따, 눈 덮을 때 독사네, 독사.
저기, 저기. 겁나 크게 보이는데, 겁나 크게 보이는데.
어?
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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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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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사랑이.
역시, 같은 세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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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마.
야, 혼자 일찍 가지 마라.
아, 잠깐만.
<laughs> 진짜. 혼자 일찍 가라.
어머니, 제발 웃지 마요.
와, 야, 우리 동네 좋네.
뭐야?
응. 안녕하세요. 김카페, 와, 씨. 함께, 우리 요 앉아, 요 네 개. 찬영이 너무 피곤해서 안 왔대. 그럴까?
깜짝.
그렇게 였는데.
이거 뭔가?
오빠, 그거 우리 보고 싶으면 어떻게 그게 아니라 같이.
나 찌개.
Laughing all the way. Bells on bobtail
아니, 언니 오늘, 아, 나도 없다,
아, 왜, 야, 씨, 너무 오래.
나도 없어.
마스크 안 써도 그냥 나와도 상관없어. 써야 돼?
아니, 언니 안 써도 돼.
응, 쓰지 마. 오늘 화장했잖아.
아니, 맞아.
왜? 자신 없나? 여기 미래관이라고 여기 김카페 씨가 너무 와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 또 하필 또 우리 동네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왔는데 이거 좀 좋아할 것 같네.
사장님 혹시?
사장님 난리 났죠? 오, 수달이 좀 오늘 괜찮게 나오는데.
아, 진짜?
그래?
핸드폰 다시
수정아, 오늘 좀 패션이
연말 패션.
아니.
송년회 패션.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.
미래관 가고, 가고 싶으면 미래관
이거 봐봐.
언니 볼래요.
가고 있다고. 오.
언니는 별로 안
<laughs> 너무 웃기지 않나? 지금 이제 애들이랑 약간 이런, 저도 이제 약간 술 같은 거 좀 먹어보려고요.
이렇게 말하는
아니, 갈라.
맛있어?
응.
뭐 어떻게 먹는 건데?
빨리 먹어봐. 그냥 아무거나 먹어.
뭐 이래가지고 아, 먹고 포크로?
이걸로.
야, 카페야. 이제 내 얘기는 솔직히 간단해서 뭐 그거 없는데 우리 <laughs> 이거잖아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오케이.
그래서 소정언니죠.
<laughs>
아, 진짜. 맛있네.
수달이 신경 안 쓰는 거.
아, 나도 이쁜 사람 좋아한다.
먹어보겠습니다.
오빠 저런 사이 다 먹었다.
어?
그러니까 빨리 먹으라고.
아니, 뭐 시작도 언제 안 했는데. 야, 좀 얘기를 좀 해라.
언니랑 나랑 둘이 먹어야 돼.
하나 더 시키라.
아, 아니야.
나 하나 더 시키자.
아.
왜? 또 있을 거 그런다.
잠깐만.
아, 그럴까?
이거에 대해서.
2차 갈까? 2차. 2차 갈 때 사진 좀 찍자.
주인이 더 많아.
산악회. <laughs> 야.
개어이없네.
개어이없다.
산악회 같은데?
아, 진짜. 아, 안 되겠네.
나는 눈을 가려야 되나 봐.
선글라스거든요. 아니지.
아니야, 그게 아니고.
마스크 써야지.
아이씨.
<laughs>
카메라 치고.
좋다. 수정아, 좋다. 이 분량.
짠짜야, 됐죠?
아, 개웃기네, 진짜.
아니, 근데 이런.
예, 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뒤로 빠지자. 오케이. 자, 이제 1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두 개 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수달이 그쪽 핫해라. 아니, 야, 내 손 좀 봐봐.
이거 이거.
합치라.
아, 힘내라고, 나처럼.
그냥 해라, 그냥 해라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가자. 됐지?